자, 27강 1차 확인학습 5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그림에서 각 x의 크기를 구하라 라고 하고 있어요. 자, 요렇게 각의 이등분선, 각의 이등분선 요런 게 막 만나가지고 약간 도깨비 뿔처럼 생긴 모양은 우리가 삼각형의 외곽의 크기를 이용해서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. 삼각형의 외곽의 크기. 좀 특징만 설명하자면 이런 거죠. 삼각형의 외곽은 뭐 요런 게 외곽이죠. 근데 외곽은 항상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과 같다. 그래서 얘는 동그라미 더하기 x가 같습니다. 요 성질만 이용하면 충분히 해결할 수가 있어요. 잘 봐요. 먼저 삼각형 ABC에 대한 외곽은 이 친구가 될 수가 있겠죠. 자, 외곽이 지금 두 개의 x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게 외곽입니다. 자, 근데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, 즉 요 녀석들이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이잖아요. 이것들이 합과 같다. 그래서 50도라는 각과 여기 동그라미 두 개짜리 각과 서로 같다는 겁니다. 요거 20이 아니고 두 개의 동그라미라는 의미예요. 이렇게 됐죠? 자, 그럼 여기서 양변을 한번 2로 한번 좀 나눠볼게요. 얘도 2로 나누고 얘도 2로 나누면 얘는 이렇게 약분되면서 x 하나짜리 각도는 요거 이렇게 약분되면 25고 이것도 이렇게 약분되면은 플러스 동그라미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아, 요 x짜리 하나의 각도의 크기는 얼마다? 동그라미 더하기 25도가 되겠구나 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. 되죠? 우리가 x 크기를 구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주목해서 볼 삼각형이 하나 있습니다. 어쨌든 우리는 최종적으로 여기 보이는 요 영문자 x에 대한 크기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형을 볼게요. 자, 이 삼각형에 대한 외곽은 이 친구 하나예요. 그쵸? 요렇게 하나. 여기. 맞아요? 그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엽과 같다 했으니까 요 친구하고 요 친구를 더한 동그라미랑 요렇게를 더한 게 외곽과 같은 거죠. 근데 우리는 외곽을 구해보니까 어때요? 동그라미 더하기 25도라는 값을 아까 구해놨었잖아요. 그 양쪽에 동그라미를 지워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최종적인 각 x의 크기는 얼마가 된다? 25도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따라서 정답 몇 번이다? 1번이다.